이마에 뭘 붙이고 계시죠? 진라면 씨세요? 짜파게티인 줄 알았는데 진라면 씨였어.
이게 얘를 갖다가 그냥 변명을 몇 개를 붙여놓는 거야. 응?
별명이 많다는 건 인기가 많다는 거랬어.
그런 깊은 뜻이?
응, 응. 왜 날 따라오지?
왜 따라올까?
갈 길 가세요.
가세요.
네?
응.
따라오지 마세요. 누구세요? 아, 진라면이 쫓아온다.
<laughs>
<laughs> 어쩌라는겨.
진라면이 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초코씨? 응?
쫓아오지 마세요. 앉아볼까요? 이게 뭐예요? 닭꼬치잖아. 맛있겠잖아.
음.
자르고.
<laughs> 아니, 아니, 준다더니.
여기 진라면.
<laughs>
안 뜯겨.
준다더니 말이야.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초코 기다리세요. 눈 초롱초롱 기다리세요. 어떡해.
하나.
하나만 먹으래.
뜯어. 뽁. 뽁. 앙 물고 있어. 언니가 뺄게. 물고 있어. 어, 봐봐. <laughs> 찍었어?
<laughs> 참네.
<laughs> 그렇게 먹어야지, 닭꼬치는.
그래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다시 봐봐. 앙.
앙?
됐어.
<laughs>
<laughs>
앙 하는 게, 하긴 하는데, 네 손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각도를 좀 잘 잡았을 때 좀 빼세요.
똑바로 찍고 있는지 모르겠네. 엄마가 잘해야지. 금방 먹네.
너무 맛있나 봐. 허겁지겁한데 완전히. 아, 이게 향이 진짜 너무 맛있는데?
다시 마지막이야.
가만있어요. 가만있어요.
봐봐.
가만있어 봐요.
앙.
가만있어 보세요. 그렇지.
얍.
앙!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잘 지켰어요.
이건 뭐냐?
먹는 거야, 먹는 거. 커피.
으르렁거리는 거야, 지금?
응. 자식이 누가 줬는데.
<laughs> 당연히 네 거야?
<laughs> 당연히 그냥.